아침 일찍 어, 고기리에 있는 예송원이라는 곳을 오게 됐습니다. 어, 동네에 이사 와서 이 새로운 교회가 이번에 분리 개척되면서 그 교회 예배 시간을 <laughs> 여덟 시로 잘못 알아가지고 네, 아홉 시더라고요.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시간이 남아가지고 네, 이렇게 한번 오게 됐는데 여기 참 나무가 너무 예쁘네요. 이렇게 꽃도 무슨 꽃이 이름을 모르지만 네, 그리고 이렇게 향나무 너무 멋있죠. 네, 아우, 향나무 자태가 정말 아름답다는 네, 말이 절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한번 이렇게 낮에 뭐 오고 싶네요. 어, 여기 또 발전기? 예. <laughs> 옛날에 정미소인가요? 네, 그 칙칙칙칙 했던 네, 그런 것도 있네요. 오, 차로 이렇게 지나다니다 막 고속도로 보면 왜 이렇게 꼭대기에 이렇게 보이는 카페인데 여기 카페도 있고 이렇게 레스토랑도 있고 네, 오늘 오픈 전이지만 예, 조용히 또 보는 맛이 또 남다르네요. 네. 여기에 또 이렇게 음, 안내도 돼 있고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라는 또 말도 있네요. 어, 여기 꽤 크네요. 이렇게 레스토랑, 카페, 정원, 네. 어, 장독대도 진짜 엄청나게 많습니다. 민속 자료실, 다드미타, 뭐 다드미타 여러 가지가 있죠. 예, 저쪽이 바로 이제 고속도로, 예, 영서고속도로죠. 음, 네. 또 새로운 어떤 곳을 멀리서만 보다가 직접 오게 되었습니다. 멋있습니다. 네, 자연가는 법. 오늘도 여러분 멋있는 주말 보내세요.